버섯은 인류가 수천 년 동안 음식과 약용 자원으로 활용해온 자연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이 건강한 식품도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버섯이 어떤 사람들에게 해로울 수 있는지, 그리고 반대로 어떤 건강 이점이 있는지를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버섯 섭취를 피하거나 주의해야 하는 사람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레르기 체질과 면역과민 반응 환자. 버섯 알레르기는 흔하지는 않지만 발생할 경우 증상이 매우 심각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입술, 혀, 목구멍의 가려움증, 발진, 두드러기, 구토, 복통, 설사 등의 증상으로 시작되며 심한 경우 호흡곤란, 혈압 저하, 심장 쇼크 같은 아나필락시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생버섯을 먹었을 때나 잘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사람은 특정 종류의 버섯에만 반응하지만 교차 반응을 통해 곰팡이나 다른 식물에도 과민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버섯 포자나 건조 버섯을 갈아서 가루로 사용할 경우 호흡기를 통해 흡입되면 천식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통풍 환자 및 고요산 혈증 환자. 버섯은 천연 퓨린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대사되는데 요산이 과다하게 축적되면 통풍 발작이 유발됩니다. 통풍은 관절, 특히 엄지발가락 관절에 극심한 통증과 붓기를 동반하며 반복적으로 재발할 수 있습니다. 버섯 중에서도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새송이, 팽이버섯 등은 퓨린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아 통풍 환자에게는 요산 수치를 높일 위험이 있습니다. 통풍을 앓고 있는 사람은 퓨린 함량이 낮은 채소나 과일 위주의 식사를 해야 하며 버섯 섭취는 의사와 상의 후 제한해야 합니다. 세 번째, 만성 신장질환자 및 투석 환자. 신장은 체내 노폐물과 전해질을 조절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만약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혈중의 칼륨, 인, 나트륨 등의 농도가 쉽게 불균형해집니다. 버섯은 일반적으로 칼륨과 인이 풍부한 식품으로 100g당 칼륨이 300에서 400mg, 인이 100mg 이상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만성 신부전이나 투석 치료를 받는 환자에게는 고칼륨 혈증 및 고인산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부정맥, 심장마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이며 고인산혈증은 골밀도 저하와 혈관 석회화를 초래합니다. 그러므로 신장 질환 환자는 식사 전 영양사나 전문의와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 자가 면역 질환 및 면역 억제 치료를 받는 환자. 면역력이 약화된 상태에서는 외부 자극에도 과도한 면역 반응을 보이거나 반대로 면역 시스템이 스스로를 공격하는 자가 면역 현상이 발생합니다. 루푸스, 류마티스 관절염, 크론병 등 자가 면역 질환을 가진 사람은 일반적으로 면역 억제제를 복용합니다. 그런데 일부 버섯에는 면역 활성화 물질이 풍부하여 이런 사람들에게는 면역 체계를 자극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지버섯, 차가버섯, 상황버섯은 면역 세포의 활동을 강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면역 균형이 필요한 환자에게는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영지버섯 섭취 후 간 기능 이상, 알레르기 반응, 설사 등의 부작용 사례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장장애 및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 버섯은 구조적으로 키틴질이라는 단단한 다당류로 이루어져 있어 소화가 어렵습니다. 특히 버섯을 충분히 익히지 않았거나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도달해 팽만감, 가스, 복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효성 당질 성분이 많은 버섯은 장내 세균에 의해 과도하게 발효되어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팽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 같은 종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나 동시에 위장이 예민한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독버섯 중독 및 자연산 버섯의 위험성. 자연산 버섯은 전문가가 아닌 이상 식용과 독성 여부를 정확히 구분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대표적인 독버섯인 달광대버섯이나 흰독버섯은 식용버섯과 유사한 외형을 지녀 혼동되기 쉽습니다. 독버섯 섭취 시 구토, 설사, 발열, 신경장애, 간 신장 기능 마비 등이 수시간 내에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특히 자연산 버섯은 조리 과정에서 독소가 완전히 파괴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추어 채취는 절대 금해야 합니다. 임산부, 어린이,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더욱 조심해야 하며 식용버섯도 유통 경로가 명확한 제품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버섯의 다양한 건강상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앞서 말한 주의사항과 균형 있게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섯은 자연 면역계의 주요 방어 기전을 활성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베타글루칸, 렌티난, 폴리사카라이드 같은 다당체 성분은 백혈구와 자연살해세포의 활성을 높이고 외부 병원체에 대한 신속한 반응을 유도합니다. 영지버섯은 항종양 작용으로도 유명하며 차가버섯은 암 환자의 보조 치료제로 전 세계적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일본, 한국, 중국 등지에서 전통적으로 항암 보조제로 사용되어 왔고 현대의학에서도 그 가능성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버섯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르고티오네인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심혈관계 질환, 암, 알츠하이머 등 노화 관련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셀레늄, 비타민C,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이라는 특이한 화합물이 들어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작용을 합니다. 이는 혈관 건강을 지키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버섯의 식이섬유는 LDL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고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햇빛에 노출된 버섯은 비타민 D를 생성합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위한 필수 영양소이며 면역 조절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햇빛 노출이 부족한 겨울철이나 실내 활동이 많은 현대인에게 버섯은 중요한 비타민 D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채식을 하는 사람에게도 동물성 대체 없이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는 귀중한 식품입니다. 영지버섯, 상황버섯, 차가버섯 등은 다양한 실험과 임상 연구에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항암제의 부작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 조절 작용을 통해 암세포의 자멸을 유도하고 정상세포를 보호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다만 정규 치료를 대체하기보다는 보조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은 최근 뇌기능 향상과 관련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버섯에는 헤리세논과 에리나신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성장인자의 생성을 자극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의 성장과 재생을 도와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 신경 퇴화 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버섯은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버섯 속 다당류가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고 췌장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는 제2형 당뇨 환자나 당뇨 전 단계 환자에게 중요한 식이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버섯은 많은 영양학적 가치와 기능성 물질을 가진 훌륭한 식품이지만 특정 질환이나 체질을 가진 사람에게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전문가와 상의한 뒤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하게 활용한다면 버섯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